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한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이 일 장 이십일 절 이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인데, 아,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말씀 속에는 아, 우리 빌립보서에 있는 우리 질문에 대한 해답이 한 구절 속에 다 들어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 지금 바울은 예, 로마의 감옥 속에 예, 이렇게 가택연금 중이지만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빌립보서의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오늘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해답이 담겨 있는 것이고, 또 성도들 간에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냐, 예, 좋은, 예, 서로를 높이고 겸손하게 해서 너희가 한마음 한뜻을 갖는 것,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예, 그것도 바로 오늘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또한 바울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의 목표가 뭐냐 할 때도 일 장 이십일 절을 우리가 묵상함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정했는데, 먼저 우리 제가 두 가지로, 첫째는 우리 인생의 목표가 뭐냐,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 삶의 목표 어, 무엇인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요 유익하다는 말이 삼 장 칠 절에 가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넘겨서 삼 장 칠 절 여러분 보세요. 성경 보시면 돼요. 삼 장 칠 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뭐하던 것을 유익하던 것을 또 나오죠. 내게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여기서 유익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요게 유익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가 해로 여기고 무가치한 것이기 때문에 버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뭐예요? 팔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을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 그러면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죠. 바로 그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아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에, 날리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에, 그게 아니고 에, 경험적이고 체험적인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어의 야다 많이 들어보셨죠?
남녀가 서로를 알듯이 그렇게 경험적이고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곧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은 경험적이고 체험적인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더 알기 원한다. 이게 바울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목표예요, 또한. 그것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내가 경험적으로 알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게 어떤 것인지 내가 실제로 좀 체험하길 원한다. 부활 이전에 뭡니까? 십자가죠. 고난이죠. 십자가 없이 어떻게 부활에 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울은 이 옥속에 얼마 있지 않으면 이제 처형을 당하게 되죠. 불리어져 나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될 바울의 운명인데, 지금 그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예수를 이 인생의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어떻게 압니까? 우리가 성경을 공부합니다. 뭐 기초반에서부터 뭐 고급반까지 공부하고 뭐 성경 읽어진에도 공부하고 다 하는 거 물론 중요하고 배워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지식이 우리의 실제적으로 경험적으로 우리가 알게 돼야 돼요. 우리 부활은요, 바울은 그래서 이 죽음의 강을 건너서 내가 부활할 것을 기다리고 있다, 기대한다. 예수를 내가 알기 원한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나도 실제로 내가 체험하기를 원한다. 지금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 절 보세요. 그래서 찾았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뭐하고자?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 맞죠? 그의 죽으심을 내가 본받아. 그의 죽으심과 부활의 권능을 내가 알고자 한다. 이것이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다. 그래서 십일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뭐한 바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지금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인생의 표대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부활에 이르기 전에 십자가예요. 어제 장례식 마쳤어요. 발인 예배하고 제가 서울로 바로 제 집사람이 안과 진료를 받을 일이 있어서 서울에 갔는데, 아, 이제 안과에 들여보내고 저는 밖에서 기다렸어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치료받는 동안에 이렇게 그 서울 시내를, 시내가 아니고 시내인데 그 병원 주변을 뱅글뱅글 돌면서 묵상을 하는데, 참 그래요. 이제 제가 나이가 얼마 안 됐고 아직 젊지만서도 그냥 뭐 이렇게 좀 별로 그렇게 뭐 좋은 집에 사는 것을 위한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위한 것이 아니고 어 내가 뭐 솔로몬처럼 천 명의 부인을 거느리는 것이 또 위한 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나 그런 묵상을 하면서 걸었어요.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내린 결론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사명이고 두 번째는 가족이더라고요. 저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고 교회를 섬겨야 되고, 둘째는 또 가족이 있잖아요. 돌봐야 될. 특별히 딸도 어리니까 아빠로서 책임을 다해줘야 되고, 그래서 더 건강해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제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놓쳤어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그게 바로 영광이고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십자가에서 나타났잖아요. 바울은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 미션도 아니고 가정도 두 번째야. 제일 첫 번째 내가 이 땅을 열심히 살아가야 될 이유, 최종 목적은 뭐냐면 십자가구나. 오늘 말씀 보면서 다시 한번 제가 깨달았어요. 왜 열심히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한국교회는요, 십자가가 희미해졌어요. 십자가 얘기하면 다 싫어합니다. 성도들 싫어해요. 병 고치는 얘기, 돈 많이 버는 얘기, 축복받고 형통하는 얘기, 자식들 잘 되는 얘기, 이런 얘기하면 할렐루야 아멘하고 막 나자빠져요. 큰일, 뭐 난리가 나요, 교회가요. 근데 십자가 얘기하면은 숙연해져요. 조용해져요. 그리고 마음으로는 밀어냅니다. 싫어요. 십자가가 사라진 지 오래됐어요. 이 기독교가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목회의 성공은요, 이 목사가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를 가늠하는 가늠자는요, 성도를 얼마큼 모았냐, 그래서 교회 건물을 얼마큼 크게 지었냐, 이게 성공하고 실패한 목회자를 가르는 기준이에요. 여러분, 바울을 보세요. 말을요, 한 군데도 그런 말을 하고 있는 적이 없습니다. 바울 자신의 목표는요, 십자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내가 참여하는 것. 십자가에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주님과 하나가 돼요. 이거 신학적인 용어로 연합이라고 그래요. 신비적인 연합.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신비에 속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비적인 연합이라고 해요. 그러나 그것은 추상적이고 이상적이고 이게 아니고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바울은요, 내 인생 속에 십자가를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부활에. 십자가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부활도 없는 거예요. 이건 반쪽 기독교입니다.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한국 기독교는요, 너무 샴페인을 일찍 터뜨렸어요. 지금은 십자가 져야 할 때요, 가시면류관 져야 할 때 아닙니까?
이 땅에서 부활의 영광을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바울은 뭐라 합니까? 삼 장 십칠 절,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누구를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너희의 인생의 목적이 뭐냐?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십팔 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예요. 십자가가 아니고 그들이 원하는 건요, 십구 절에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뭐예요? 배요? 배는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스토먹, 위, 위장. 얼마나 많이 먹는 것을 탐하면, 돈을 탐하고 세상 영광을 탐하고요, 높아지는 걸 이 땅에서 그걸 탐하고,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한다. 여러분, 이거 오산입니다. 잘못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돈 많이 버는 거 아닙니다. 병 고치는 거 아닙니다. 세상에서 잘 되는 거 아닙니다. 자녀가 잘 되는 것도 그게 가장 최우선의 목표가 아니에요. 십자가가 기독교인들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가신 길이에요. 바울이 걸어갔던 길이에요. 예수의 제자들이 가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될 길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 짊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는요, 영광인 거예요. 그리고 거룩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은 뭐냐? 우리 일 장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장 이십칠 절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여기 뭐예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요, 한 마음과 한 뜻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 마음과 한 뜻. 왜요? 지금 바깥으로는 뭐가 있어요? 고난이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에요. 안으로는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야 돼요. 대한민국에서도 하나가 안 됐는데 어떻게 적을 상대합니까? 교회 안에서 하나가 안 되었는데 어떻게 원수 마귀를 우리가 상대합니까? 바깥으로는요, 싸움, 우리의 싸워야 될 대상이 밖에 있어요. 안으로는 한 마음과 한 뜻. 어떻게 돼요? 이 장 삼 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은 어떻게 가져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거예요. 누가 가장 존귀합니까? 내가 아닙니다. 우리의 초미의 관심사는 과거로부터 아담 때로부터 지금까지 나예요, 나. 내가 신이에요. 내 자존심, 내 체면이 세워지면 해피한 거고, 그게 무너지면은 불행한 거예요. 그게 아니고 지금 죽는 것도 유익한 이유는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면 되는 거예요. 나는 죽어 없어져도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존귀하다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 받으시면 내 체면, 내 자존심은 구겨져도 돼요. 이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겁니다. 나는 죽어 없어져도 예수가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복음의 원리가 실제가 돼야 한마음 한뜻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종종 있잖아요. 절차가 패싱 될 때가 있어요. 절차가. 예. 이렇게 절차, 저도 그런 실수를 가끔 하는데요. 이렇게 일이라는 건 절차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질서하고 관계가 돼 있기 때문에 절차는 잘 교회에서 지켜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경유를 통해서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복잡한 가운데 이게 무시될 때가 간혹 있어요. 그러면 패싱 당한 사람은 어때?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잖아요. 나를 무시하네, 이렇게 되잖아요. 괘씸하네, 버리장머리 없네, 이렇게 되잖아요. 저도 그런 거 느끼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걸 고의로 그렇게 하면 그 나쁜 거죠. 근데 일하다 보면 이게 미처 거기까지 생각이 안 돼가지고 지나갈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마음 가지면 되겠어요? 그렇게 실수해서 상대방을 패싱한 사람은 미안한 마음 가지면 되잖아요. 그리고 사과하면 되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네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자기가 또 이렇게 약간 무시된 것 같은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아니고 내 체면, 내 자존심, 내 지위가 아니고 일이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이요? 교회가 세워지는 일. 내가 잠깐 패싱이 됐어도 여러분 어쨌든지 간에 교회가 잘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일이 잘 됐네요. 애 많이 쓰셨습니다. 이러면 되잖아요.
내가 좀 자존심이 무너지고 내 체면 구겨져도 교회가 잘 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여러분, 그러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가 살면 되는 거예요. 절차 무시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내가 아니라 예수, 내가 아니라 교회 잘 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음에 우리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거, 이게 실제적인 우리 삶이에요. 관계 문제가 왜 일어납니까? 나는 죽고 내가 상대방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이 겸손하여 낮아지신 것처럼 내가 좀 그렇게 하고 상대방을 높여주고 서로 그렇게 하면 한 마음 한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은 위대한 겁니다. 복음은 그래서 능력이 있는 겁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이렇게 교회가 하나 되는 거, 겸손해지는 인격, 그 가운데 주의 복음이 복음이 되고 교회가 교회가 되고 능력이 능력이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 성도교회가 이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